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이랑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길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조금 오늘 장에서도 상승 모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단기로 우리가 볼 종목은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이슈에 대해 이슈랑 이제 어떤 기대감 자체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보게 되면은 뭐 상승이 나왔어요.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여러분들이 뭐 분명히 위쪽에서 굉장히 고, 걱정 자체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고, 그리고 매물대 자체가 여기 이쪽 라인에 이십만 원 위에서 이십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이쪽에 많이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여기까지 가느냐 못 가느냐, 여기서 조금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자, 여기서 있어요. 자, 여기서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도 연기금 매수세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기관들 매수가 너무나도 잘 들어와요. 너무나도 잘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기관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좀 상승폭이 나올 수 있고, 기관이랑 외국인이 동시에 나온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뭐 이십만 원까지 가냐 못 가냐를 봤을 때는 좀 장기적인 플랜을 갖고 봐야 되는데, 일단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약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판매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세노바메이트라든지 아니면 솔리암페톨 뭐 신약 개발 자체를 경험을 바탕으로 통증이라든지 희귀 뇌질환이라든지 수면질환 관련해서 신규 물질 발굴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주로 이제 합성의약품 신약 연구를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일부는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희귀의약품으로도 좀 지정이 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술을 수출을 해서 미국에서 신약 출신 뭐 솔리암페톨이라든지 미국에서 뭐 에프디에이가 희귀의약품으로 지정한 카리스마메이트 같은 경우에도 있고, 그리고 뭐 씨엔에스 파이프라인이라든지 다수의 신약 후보 물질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오일선을 계속해서 좀 아름답게 타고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 트렌드가 말씀을 드렸듯이 오일선 타고 가는 게 계속해서 좀 간다라고 보시면은 좀 이쪽 밑쪽에서 잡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쪽 라인이죠. 이쪽 라인에서 잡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오일선을 지지를 못한다라고 하면은 반이라도 일단 좀 수익 챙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반은 뭐 더 보시거나 아니면 더 빠졌을 때 반은 반을 다시 또 채운다라든지 이런 전략을 갖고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십만 원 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뭐 비중을 추가한다라기보다도 좀 장기적으로 갖고 가시면서 좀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이 방 안에서 뭐 실시간 추천주라든지 아니면 속보, 그 다음에 아카데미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랑 비밀번호랑 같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에스케이 뭐 다른 뭐 형제라고 할 수 있는 바이오 사이언스도 다시 한번 오일선을 좀 타고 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오늘 뭐 굉장히 좋은 상승폭이 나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일선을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여기서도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수급적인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자, 뭐 기관 수급이 뭐 에스케이 바이오팜보다는 뭐 좋지는 않아요. 뭐 연속적인 매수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아쉽지만, 연기금이 계속해서 좀 잘 들어오는 부분은 분명히 우리가 이거를 단기적으로 본다라기보다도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험이라든지 투신 쪽에서도 굉장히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오늘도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자, 외국인이랑 기관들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는 상승이 나왔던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에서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노바백신, 노바, 노바백스, 노바백스 백신이 유월 달에는 이제 첫 완제품을 출시한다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기사도 보였던 부분도 있고, 뭐 코스피 이백에 조기 편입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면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도 많지만, 우리가 단기적인 것보다도 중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에스케이케미컬에서 좀 물적 분할해서 설립이 됐고, 백신이라든지 바이오 의약품 연구개발, 그 다음에 생산 판매라든지 지식 재산권의 임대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대상포진 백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수두, 독감 이런 쪽의 백신에 관련해서 상품도 굉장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가 좀 봤을 때 재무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도 좀 작년 대비해서 올해 실적 자체가 너무나도 잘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여기서 올해까지는 좀 봐야 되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코로나 백신 개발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현재 시가총액보다도 훨씬 더 상승이 될 수 있는 부분, 결국에는 시가총액이 오른다라고 하면은 주가도 그만큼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임상 자체를 놓고 봤을 때 뭐 두 가지 물질에 대해서 임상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나쁘지는 않게 흘러나가고 있지 않나. 왜냐면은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좀 매수가 들어오는 부분은 좀 우리가 긍정적이고 좀 장기적으로 볼 필요성도 분명히 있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분명히 지금 뭐 매물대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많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뭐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고, 만약에 여기 밑에 밑부분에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를 좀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최근 트렌드예요. 오일선 지지를 보면서 오일선 밑으로 빠지면은 반이라도 일단 확정 수익을 지어 놓으시고, 반은 우리가 밑에서 빠졌을 때 더 잡으시거나 아니면은 좀 올라가는 추세를 보고 오일선 위로 좀 다시 한번 고개를 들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 반을 다시 한번 담으셔도 괜찮은 전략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꼭대기 십구만 원, 뭐 십팔만 원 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괜히 굳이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비중을 추가한다라기보다도 좀 더 올라오는 거 보고 내용적인 부분, 뉴스라든지 이슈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좀 상승이 크게 더 한번 좀 돌파가 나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매물대 자체가 여기 굉장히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일단 십육만 원 돌파가 좀 관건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랑 바이오팜은 좀 장기로 봐야 되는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링크랑 비밀번호 드릴 거니까 비밀번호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오셔서 같이 좀 재밌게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